응.
아빠가 갖고 와주세요.
네.
지상 이야기. 아빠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아빠 거부하라고?
이상하다. 아니요, 이상의 꽃이요.
응. 자, 여기요. 지성이는 새로 만든 거 섞, 잘 섞어야 됩니다.
네요.
왜냐면 지금 안 섞여 있거든요. 카드 에너지 아빠가 한번 섞어줄게요.
아, 싫어요.
왜냐면 아빠가 잘 섞어야 되죠. 지성이는 아빠 거 섞어주세요. 아빠는 이렇게 섞을 거거든요.
난 이렇게 잡을 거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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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됐다.
섞었어요? 네, 기다려주세요. 잘 섞어줄게요. 어, 이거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 좀 이렇게. 짠.
수다이다 브이.
짠. 지성이 거는 요가램 V랑 뭐가 있죠?
몰라. 아,
번치코 V 하나 있어.
번치코 브이.
그러니까.
아, 아.
왜요? 자, 이제 지성이가 섞으세요.
됐다.
과연 새로운 데, 덱으로 <clears throat> 지성이가 아빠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규모 포켓몬이 없습니다.
어, 그럼 다시 뽑으세요. 아빠는 하나 더 추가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야? 아빠 V가 있군요. V가 있군요. V가 있군요. V.
자, 가위바위보. 음, 지성이부터.
이미 졌어.
지성이 거 V. 누가 졌어?
이미.
지성이?
응.
그럼 아빠는 이미 이겼군. 하십시오. 에너지도 끼고.
가세요.
포켓몬 캡처 아이템.
Oh my god. 동전을 던지세요.
약한 포켓몬이고 제가 실패.
아유.
그러면 난천.
난참 못 써요, 서포트는. <clears throat> 응.
그러면 스마 새로운 하나, 둘, 셋,
스마트 포켓몬. 이상한 V가 왜 이렇게 구겨졌죠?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이게 있는데. 이게 있어, 이게.
네. 그거를, 그걸 빼서 맨 위에 올리는 거죠?
부. 부가 있다고, 부.
<clears throat> 맨 위에 올리는 거죠? 응? 그거 안 놓는 거 아니죠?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아닌데?
아, 그러네. 자,
됐다.
그 다음엔요.
끝.
끝. 그럼 아빠 차례. 바로 가져오고, oh my god. 에너지 이상입구 V. 어, 공격 안 했는데 공격할 거였어요?
공격할 거
마지막 안다리 걸기 공격 십. 아하, 아빠는 리프 드레인 오십 공격 그리고 삼십을 회복한다. 짠, 없어졌지롱. 지성이 차례.
한 장 뽑고 요그램 놓고.
네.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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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에너지 붙이고. 설명 엄청 기네요. 그죠? 여기 무슨, 무슨 설명이에요? 어떻게 할 수 있대요? 알려주세요.
모르겠어.
지성이가 읽고 알려주세요.
데미지 두 개를 올린다. 기술로 상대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이 차례가 끝나면 다시 한번 차례를 시작한다. 자신의 이전의 차례 자신의 포켓몬이 요가로프를 사용했다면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 딱 한 개밖에 못, 못 쓰는 거네.
음, 잠깐만 읽어봐도 돼요? 상대 포켓몬 한 마리에게 데미지 카운터를 두 개 올린다.
일단 난천 쓰고
이 기술로 상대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이 차례가 끝나면 다시 한번 자신의 차례를 사용, 시작한다.
단
자신의 이전 차례에 자신의 포켓몬이 요가로프를 사용했다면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한 번 쓰고 그 다음 못 쓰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판, 그 다음에 한 번 쉬어야 되는 거야. 이 기술을 쓰면 한 번 쉬는 거야. 근데 데미지 카운터를 두 개 올린다는 무슨 뜻이지?
데미지 카운터 두 개를 올리는 거지. 그래서 이사이거 브이맥스를 기절시킬 수 있다.
근데, 아, 그러면 이백, 이백 공격인가?
그럼 얘도 이백을 공격할 수 있다.
데미지 카운터 두 개니까 이백? 백, 백? 처음에 요가 로프. 그치? 그리고 그 다음에 이백 공격 못하고.
이백십이네. 얘는 이백이십인데.
그러네.
응? 아, 얘 약하잖아.
아니야, 에너지만 약한 거지. 처음에 이백 공격 할 수 있잖아.
됐다.
두 개만 모아도.
끝.
끝. 아빠 차례.
할 게 없어요.
공격 십할 거야?
네.
아빠는?
오십 더하기 오십.
에, 이게 뭐야. 아빠 잘 섞었는데 이상하다. 음, 잘 안 섞었나 봐.
섞어, 섞어. 잘 안 섞어.
어, 아빠 아까 리프 드레인, 리프 드레인 못 쓰네. 두 개여가지고. 두 개 공격하는 거네. 그쵸? 그럼 회복도 안 됐었네.
응.
지금 이제 리프 드레인 쓸 수 있다. 지금 리프 드레인 공격! 오십 지금 이제 처음 들어간 거야. 다음 지성이 차례.
한 장 뽑고, 태우진에 넣고, 아킬 쓸까? 아니야. 호브 쓰자, 호브.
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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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
하나, 둘, 셋. 번치코 V, 요가램 V.
뭐라고? 번치코 V. V가 세 개나 나왔다고?
응.
마이가 V 삼형제군. 그치만 에너지를 안 붙였으니까 소용이 없지롱.
에너지 얘한테 한 개 붙이. 어?
뭐야, 켄트 붙일 거예요?
응.
네. 하십시오.
아니, 아니야. 붙이지 말고 얘한테 붙이자.
네.
그리고 서포트 쓸 수 없지요. 음, 할 게 없습니다.
할 게 없습니까? 그럼 아빠 차례. 제발 다른 거.
아,
으아, 이게 뭐야.
잘 섞어.
자, 이사의 꼭 V에게 놓고 리프드레인 공격!
호브 잘 썼다.
오십 공격이니까 기절했습니다. 아빠는 가져오고.
아,
왜?
시 공격하지.
십 공격해도 어차피 삼십 회복이에요. 죽었지요. 가십시오.
포켓몬 놀이.
우와, 좋은 거 나왔네. 그치만 가져올 포켓몬이 있을까? 이거 뭐 먼저 내놔야죠. 배틀필드에. 배틀필드에 뭘 내놓을 겁니까? 태우진의 태우진애.
그리고 포켓몬 놀이 썼으니까 가져와야 되는데 다 태우진애를.
네. 뭐, 다 태우진을 가져올 겁니까?
어, 백구십 죽네? 아니야. 그냥 얘 에너지 채운 다음에 나가자.
그럼 뭘 내놓을 건가요?
어어.
어어. 요가램브이? <clears throat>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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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가.
램부.
요가램브이.
요가로프를 쓸 수 있는.
요가로프로 쓸 거예요.
어어.
에너지 카드 없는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럼 요가로프 못 쓰지.
포켓몬 놀이는 그냥 안 쓸래.
안 쓸 거예요? 네. 섞어놓을게요. 그러면은요.
아, 난천으로.
다 버리고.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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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성아. 조심해야지. 왜 그걸 다 쏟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휴, 다행이다.
바우프 다 태우지네.
지, 진화시킬 수 있나요?
지금 못 시키죠? 우와, 에너지가 나왔구나.
요가로프
요가로프 공격? 그러면 아빠는 이백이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이백.
풍풍. 그럼 아빠 차례. 짠, 짠, 짜잔, 짠.
다음번엔 얘, 얘 기술 못 쓰시.
못 쓰지요? 네, 그 기술 못 써요. 아빠는 이사있고 V에게 에너지를 줄 필요가 없네요. 일단은 꼬목카이에 놓을게요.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에너지밖에 없구나.
상처약을 쓸게요. 삼십을 일단 회복하겠습니다. 삼십 회복해도 되나? 아이고. 삼십을 회복하면 삼십 회복하면은 이제는 백, 이백에서 백칠십이 되는데 아빠 이판사판 테크를 할 거야.
왜?
그럼 딱 다시 삼십 데미지니까 그냥 이판사판 테크 해서 삼십 상처 회복한 거랑 삼십 데미지랑 똑같죠? 그러니까 그냥 놔둬도 되죠? 그래서 백구십.
이 포켓몬도 삼십을 준다.
어, 그러니까 삼십을 줘야 되는데 여기 상처약으로 삼십 회복했으니까 그대로. 그죠?
그래?
네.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지성이 차례입니다.
한 장 뽑고. 이게 있는 거 몰랐어?
뭐요?
포켓몬 교체가 있는 거 몰랐어?
몰랐죠?
포켓몬 교체.
교체해서 뭘 가져오려고요? 뭐로 공격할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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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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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없네.
근데 화상 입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요? 혹시? 화상을 당한다.
몰라.
독이랑 화상 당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응.
독마커, 화상마커 있는데. 그걸로 내놨어요? 태우지대로? 그 다음에 뭐 할 겁니까? 빨리 하시오.
포켓몬도.
캐몬놀이를 쓸 겁니까?
아, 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몰라. 모르면 어쩔 수 없죠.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요. <laughs> 하십시오.
태우지 말고.
그러지 말고 바오프, 바오키로 진화할 거예요. 박사 연구 쓴다는 거예요? 말을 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나왔네.
유지호 씨, 유지성 씨 말을 해야죠. 두두두두두두두.
꽉 찼네. 일단 이거 쓰면 되겠다. 포켓몬 캐쳐.
포켓몬 캐쳐를 쓴다고요? 뭐지? 좋아요. 아빠는 이상해꽃 부위를 아낄 수가 있겠네요.
아, 싫어, 싫어.
뭐지요? 어.
상대해야지. 어쩌지?
<laughs>
에너지 붙일까? 아니야, 에너지 채워야 되지.
잘 생각해봐. 여기 지금 이상해꽃 V 에너지가 얼마큼 남았는지 보세요.
세 개,
예, 이상해꽃 V 에너지가, 아니 이거 이거 체력이 체력이 얼마큼 남았는지 보세요.
이십.
이십 남았어요?
네.
네.
이십 남았으니까 내가 공격하면 얘 죽지.
네, 맞아요.
치기.
치기 공격 기절했습니다. 이상해꽃 V 기절.
처음부터 두 개 다.
그냥 아빠 꼬목칼 내놔 수밖에 없네요.
오, 대박인데.
아빠 차례. Oh my god, 어떡해. 나문이 공격. 음.
웬 이런 십이냐?
지성이 잘해. 지성이가 이겼네. 지성이 혹시 에너지 카드 있어요?
에너지 카드 당연히 있죠.
그러면 이거 파이어스로 하면 되잖아요.
두 개 있죠.
하나, 두 개 버리, 두 개까지 버릴 수 있고, 한 장에다 육십씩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두 장 버리면 백이십이어서 죽어요. 한 장이어도 육십이어서 죽어요. 그럼 아빠는 포켓몬이 없어서 아빠는 패배한 거예요.
에너지 두 개요.
두 개 버리면서 파이어 스로우 할 거예요?
네.
공격하세요. 으, 꼬무카.
아니야, 두 개.
두 개 버리면 백이십 공격. 꼬무카 어쨌든 기절입니다. 기절. 아빠 없어요. 기분, 아빠 계속 이것만 남았어. 에너지만.
<laughs> 여기 위에 에너지, 에너지, V,
아빠. 으아! 으아! 으. <laughs> 뭐야 이게.
브이에스.
아, 안 섞여 있나봐.
뭐야?
안 섞였었나봐 잘.
뭐야?
Oh my god.
위에 풀에너지 두 개.
킥불만 있네. 악수.
또 하고 싶어요.
수고했습니다.
또 하고 싶어요.
또 하고 싶어요? 안 돼요. 오늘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끝이고요.
반면 프라이즈.
다음에 또 합시다.
뭐야, 에너지들만 있잖아.
다음에 다시 이거 잘 섞어가지고 이 지금 새로운 포켓몬들과 다시 이상의 거 다시 해봅시다. 알겠죠?
네.
이번에는 이게 안 섞여서 진 것 같아요.
맞아요.
계속 불, 풀에너지만 나오잖아요. 지성이 건 아빠가 잘 섞어줬는데 아빠 거를 안 섞어줬네, 아빠가.
맞아요.
<laughs> 그쵸? 아빠 것도 아까 이렇게 섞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섞어야 잘 섞이더라고요.
네.
한번 그건 또 다, 내일 또 해봅시다. 알겠죠? 새로운 덱으로.
어쨌든 지성이가 잘했다.
음, 그렇게 포켓몬 바꿔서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네.
요거렌 V. 이렇게 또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 에너지를 빼서 풀 포켓몬만 교체를 하는 거죠.
아빠 여기야.
아빠 갖다 놔요? 지성이가 이것 좀 치워줄래요? 이거 지도 이거 뭐야 이거 장판이랑 이거 네 카드 치워주세요.
지성이, 제가 이거 치울게요.